욕망철이었을 때 그랬지. 욕망철이었을 때 아주 그냥 그냥 이상한 놈이 있구나, 나 같은 뭐 그런 사람도 사는구나, 뭐 이 정도?
욕망철 욕망철
저희 욕망철 일 위가 올라갔잖아요.
음, 음, 음.
그 욕망철로 바뀐 이유가 좀 궁금하다 이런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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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번 편에는 좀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진행할 건지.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가장 큰 이유는 내가 몸이 아팠고, 또 두 번째는 회사 내 조직의 이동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코로나. 우리가 이제 외주 제작사였는데 프로덕션, 그리고 농구 그 동호회 활동을 하는 그 우리 유저들끼리 유튜브를 하나 만들자라고 생각을 해서 만들었던 거야, 바슈라고 해서. 그냥 결정적으로 내가 몸이 아프면서 완전히 이제 채널의 성격 자체가 유지하기 힘들게 된 거지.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러면 어떻게 하지? 이제 채널은 존폐 위기인 상태에서 이제 채널 명을 유지하고 있었지. 이게 존재를 알게 됐잖아, 조 감독이. 그런 다음에 이제 어, 살리자라는 그 조 감독의 의견을 내가 적극 수용을 하고, 그래서 이제 된 거지.
어, 저 때문에 살아난 채널이네요.
그렇지. 어떻게 보면은 심폐소생을 하셨죠.
욕망철 욕망철
그 유튜브 이름을 이렇게 욕망철로 한 이유가 있으세요?
나라는 사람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가장 나의 성향을 보면 내가 되게 욕망이 많았대. 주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되게 욕망 덩어리라고.
어떤 욕망이 있으셨는데요?
그냥 대, 대다수의 그런 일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일의 어떤 성과주의적인 성향이 강했고, 그러다 보니까 뭐, 뭐 이 업계에서 내가 하는 일에서 좀 어, 두각을 나타내고 유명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겠지? 내지는 뭐 돈도 많이 벌고 싶다. <laughs>
앞으로 어떤 영상들을 올릴 예정이세요?
아, 철저히 개인적인 거에 난 집착, 집중하고 싶어. 어, 내가 요즘에 이제 몸이 아픈 거가 가장 커, 나한테. 아픈 사람은 다른 건 다 필요 없어. 건강이 최고의 관심사야. 그러다 보니까 가장 나의 최고의 화두는 건강이고, 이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제 뭐 먹는 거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운동, 그런 게 가장 기본 베이스고, 버킷리스트 같은 것도 좀 생각을 해보고 싶고, 코로나 때 캠핑 낚시 되게 핫했잖아. 근데 나는 사실 내가 살면서 캠핑 낚시를 가긴 갔지. 근데 일로 갔지 놀러 간 적은 별로 없거든. 이제 그런 것도 좀 가고 싶고, 그 다음에 뭐 하여튼 하고 싶은 건 너무 많아.
그러면 제가 시키시는 거 다 하실 겁니까?
어지간하건 다 하겠습니다.
감독하고 조감독이 바뀌는 <laughs> 그런 거 아닌가요?
욕망철 욕망철.
네, 이 욕망철을 보는 사람들한테 좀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싶으세요?
그냥 이상한 놈이 있구나, 나 같은 약간 어 약간 모자라고 <laughs> 약간 이상한 놈.
이상한 놈?
욕망에 사로잡혀가지고 건강도 잃어버리고 뭐 그래서 그냥 그런 사람이 그래도 굳건히 살고 있으니까.
뭐 그런 사람도 사는구나. 뭐 이 정도? 이 정도지. 솔직히 말하면 나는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은 자기 만족이야.
언제는 유명해지고 싶으시다면서.
그거는 이제 아프기 전에 욕망이 있었을 때, 욕망 덩어리였을 때, 욕망철이었을 때 그랬지. 욕망철이었을 때 아주 그냥
아, 그럼 옛날에는 욕망철이었는데 지금 욕망이 없다?
변질됐다.
아, 욕망이 변질됐다.
음, 음, 음.
욕망이 어떤 식으로 변질이 됐죠? 어떻게?
그러니까 어떤 그런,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욕망이라는 그 단어가 주는 그런 정의에 가까운 그런 형태에서 좀 더 그냥 자기 주관적으로 그렇게 됐지. 음,
그럼 오늘 이렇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엔드!
끝! 야, 춥다. 어우, 씨. 여기 진짜 왜 하필 그만한 데서 이렇게 사방이 터여 있는 곳으로 온 거야, 씨.
쓸쓸한 느낌을 좀 내고자.
아, 나 졸라 쓸쓸해. 가자.